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백십오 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십오 편은 제일 할랄시 중에 세 번째에 해당되는 시편입니다. 이제 예, 유월절 절기 때 이렇게 찬송하는 그런 어, 내용이죠. 예, 시편 백십오 편 일 절부터 예, 이 절까지 이 내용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그런 어떤 간구가 어, 소개가 되고 있다면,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을 보면 예, 우상과 다른 그런 하나님은 실제하고 계시다. 그래서 우상과 예, 대비되는 예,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고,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그러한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에 대한 내용이 십삼 절까지 기록되고 있다면, 십사 절, 십오 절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축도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찬양을 결단하는 내용으로 크게 다섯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백십오 편 일 절 이 내용은 십오 편 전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핵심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 절 보면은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예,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시고 진실하시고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광, 영광을 받으셔야 할 분은 오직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지금 권면하면서 동시에 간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죠. 많은, 예, 지금 사람들은 영광 받는 그 자리에 있기를 원해요. 그런데 영광은 누구만 받으셔야 되느냐? 우리 하나님만 받으셔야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이렇게 두 번 기록하고 있는 내용은 그만큼 이제 강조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다. 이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왜 예, 하나님께서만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가, 그 이유를 뒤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으로 인하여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소서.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의 성품 두 가지 내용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어요. 예, 첫 번째는 인자하심, 그리고 두 번째는 진실하심. 여기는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들과 관계가 언약 관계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근거로 해서 사랑을 해주시되 변함없는 사랑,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을 인자하심, 헤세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간 편에서는 그 언약을 어기고 또 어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의 근거에서 변함없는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고, 동일한 내용입니다. 진실하심도 마찬가지예요. 그 언약을 인간 편에서는 계속해서 어기잖아요. 그런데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 누구시냐? 우리 하나님. 인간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어기고 또 어긴다 할지라도 한 번 맺은 그 언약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이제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여호와의 진실하심, 에메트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광은 오직 우리 하나님께 올리되, 여기에 좀 특, 특징적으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내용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라 이 내용보다도 주의 이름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은, 이름이라고 한 것은 그 존재와 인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인자하시고 얼마나 진실하신가 하는 그분의 이런 인격의 영광을 돌려라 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진정한 찬송의 내용을 살펴보면, 자, 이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나이까. 그러니까 지금 오직 하나님 앞에만 영광을 올려드리라고 하는 그때 상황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주변에 하나님에 대해서 조롱하고 있는 그런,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계시다라면은 이런 고통, 이런 것을 허용하여 하시겠는가 하면서 하나님을 지금 조롱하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이 절에 기록이 되고 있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돌리라. 이 내용은 사실은 굉장한 찬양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뭔가 소원을 들어주실 때 하나님 찬양합니다 라고 하는 자들은 많이 있어도 이렇게 주변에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리라고 하는 이런 그런 찬양, 이 내용은 간단한 찬양이 아니다. 진실한 찬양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서요, 그 하나님은 예, 우상하고 다르다는 거죠. 고대 예, 전쟁에서 싸움은 사실은 신들의 전쟁 아니겠습니까? 지금 학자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그런 배경에 대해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시편 백십오 편 이때 내용에 많은 분들은 포로, 포로 시대 때를 지금 이렇게 예, 어, 배경으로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약한 신이고 그리고 바벨론과 같은 그런 제국의 신은 큰 신이 되어서 너희 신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 신에게 이렇게 패하지 않았느냐 하고 하나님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이런 멸시 조롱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아니다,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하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삼 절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행하셨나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앞으로 행하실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도 행하신 그런 결과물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오늘 또 이 눈동자처럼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예, 뿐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이다 라는 내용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에 계시다, 초월성, 그리고 동시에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주권성, 이런 어떤 내용을 아주 강조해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반면 사 절 크다라고 하는, 능력 있다고 하는 신들은 뭐냐? 그 정체가 사 절 내용을 보니까 그들은, 그들의 우상은 은 그리고 금에 불과하다. 그리고 동시에 사람의 수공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신이라고는 하는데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만들어지는 신이기 때문에 사람보다도 뛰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존재가 아니다. 그것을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요, 얼마나 무용지물한 존재인가 하는 그런 내용을 지금 일곱 가지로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형상은 가졌지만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능조차도 할 수 없는 그 사람의 일곱 가지 기능, 이 부분들을 지금 하나하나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죠. 말도 못해요. 입은 있는데, 눈은 있는데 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한다. 그러니까 네 가지 지금 감각기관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절대적 무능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는 그러한 네 가지의 감각기관을 통해서 실제 행동하는 그런 그 기능 자체, 이 내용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손이 있어도 만질 수도 없고 바, 발이 있어도 걷지도 못해요. 사람이 움직여야 된다 그 말이죠. 그리고 목구멍으로 소리를 내지도 못해요. 너는 내가 약속한 것 반드시 이루겠다 하는 그런 소리도 못 내고, 나는 너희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 이렇게 소리내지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팔 절 결론을 이렇게 짓습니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 그리고 그것들을 의지하는 자들은 다 그와 같다. 그러니까 살아도 기능 자체를 보다는 죽은 존재와 같은 그런 자가 우상을 만든 자요, 우상을 의지하는 자다. 이 내용으로 지금 이렇게 하나님과 우상의 그런 어떤 관계 속에서 우상은 헛것이요 하나님은 실제하신 하나님의 힘을 정확하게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 진정한 의지의 대상은 우상이 아니라 의지의 대상은 누구신가 하는 내용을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의지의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 대한 호칭이에요. 그들이 의지할 대상은 누구냐? 하나님이다. 왜 의지해야 되는가? 너의 그의 도움이 되신다. 그리고 또 뭡니까? 너희의 방패가 되신다. 그러니까 도움과 방패가 된다는 것은 지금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친히 응답해 주실 분이 누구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호와를 의지해라. 어, 이런 바벨론 포로와 같은 그런 어, 상황 속에서도 진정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고, 그리고 너희의 방패다. 여러 가지 어, 공격과 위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분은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이어서 십 절 내용을 보면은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고 너희의 방패다. 마치 이제 노래 후렴구처럼 지금 반복해서 너희의 도움, 너희 방패, 이 내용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아론의 집이라고 하는 이런 내용은 제사장 가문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구별된 그런 어떤 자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 자들이 여호와를 의지해라. 그러면 결국 정말로 여호와를 의지하고 그리고 여호와를 위해서 일하는 그런 어떤 구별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의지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큰 나라에 지배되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이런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십일 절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그랬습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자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을 포함되고 이 속에는 누구도 포함됐냐면은 이방인들까지도 포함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의 지도자뿐만 아니라 경외하는 모든 자들 역시 마찬가지로 여호와만을 의지해라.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정한 도움이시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방패 되신다, 보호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을 의지했을 때 주님께서 지금 선언하시고 있는 그런 내용은 복이에요. 자, 십이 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서 생각한다는 것은 자카르, 기억하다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는 자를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기억해 주셔서 복을 주신다.
그리고 이스라엘 집도 아론의 집도 복을 주신다. 그런데 여기서 예, 특징적인 내용은 뭐냐면은 우리를 생각하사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면은 구 절, 십 절, 십일 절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 그리고 예, 제사장의 그런 어떤 가문, 그리고 이방인을 포함한 모든 자들을 한 단어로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우리 공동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공동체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셔서 복을 주신다. 의지한 결과가 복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죠. 이스라엘 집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도 복을 주시고, 그리고 십삼 절 내용을 보니까 이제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예, 고하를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신분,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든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 주시겠다는 그 선언이 뭐냐? 복이다. 이 부분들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어지느냐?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자, 여호와께서 너희들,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뭐하게 한다? 번성하게. 그러니까 복의 개념을 지금 고대에서는 이제 너희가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기 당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축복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계속 계속 계승되어서 이제는 너희 자손들이 더욱 번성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지금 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내용을 출애굽기 예, 이십 장 육 절 내용을 보면은 천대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맨 먼저 뭘 주셨어요? 복을 주셨어요. 그 복이 뭐냐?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생육하고 번성한 이런 어떤 에, 에, 자들로 인하여서 땅을 다스리고 땅을 정복하고 땅에 충만한 그런 어떤 그 내용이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그런 원천적인 그런 어떤 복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는데 우리 죄악된 인간들은 그 내용을 기복으로 받아줘서 기복주의에 빠지기 때문에 이 복이 왜곡된 것이 문제지, 하나님은 원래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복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성경 전체 시작이 복으로 시작해서 복으로 마쳐지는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런 복, 이 내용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자, 십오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에 불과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으신 분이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천지를 지으셨기 때문에 지음을 받는 모든 피조물들에게 이제 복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고, 주님을 의지하는 모든 경외하는 그런 어떤 자들은 이미 복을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모든 우주 만물의 창조자시요 통치자는 우리 하나님이시지만 땅은 인생들에게 주했다. 그 얘기는 위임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그 통치권 자체를 지금 위임해 주시는 그런 어떤 내용이. 그러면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어떤 자, 하나님께 끝까지 영광 돌리는 그런 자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런 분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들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반면 자, 십칠 절 죽은 자는 하나님을 뭐 하고 있어요? 찬양하지 못해요. 그러나 이제 찬양할 수 있는 자는 어떤 내용인가? 이제 마지막 결단을 촉구하고 있는 내용이 십팔 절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자, 다시 뭐라고요? 우리는 대상, 이 부분을 계속 십이 절에도 우리를 생각하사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은 구 절, 십 절, 십일 절 모두가 해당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모든 공동체 한 사람 한 사람, 이 내용은 언제 찬양을 하느냐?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가 창조된 목적 자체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어떤 삶을 살 것에 대한 결단, 이 내용을 오늘 시편 기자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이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사람이 영광을 받는 자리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영광을 올릴 것을 지금 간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상황은 보니까 열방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끝까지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 복을 자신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오고 오는 그런 후손까지 그 이제 축복을 계속해서 계승을 받게 되어지고, 그런 자들 모두가 다 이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송축할 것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사도 바울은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내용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세요. 고린도 후서 일 장 내용을 보면은 자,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송할 것에 대한 권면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우리 주님을 의지하는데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 아버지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다. 자, 그러면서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신데, 여기 위로에 대한 내용이 열, 열 번 이렇게 쭉 기록되면서, 자, 팔 절 보세요. 자, 우리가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으니, 자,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이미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자, 그런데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누구만을 의지하게 함이라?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함이라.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십 절 그가 이 같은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내셨고 또 건져내실 것이다. 또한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를 의지하, 의지하여 바라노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이심을 사도 바울은 이제 목숨이 사실은 이제 끊어지는 사형 선고받던 그런 상황 속임에도 불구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움을 주셨고 어떠한 방패가 되어 주셨고 어떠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는가 하는 내용들을 고린도 교회에 지금 간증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저도 여러분도 늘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찬송하는 것은 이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이제 좋은 일을 해주면은 그들이 신, 신에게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조롱받는 그런 상황 속에 사실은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는지 의심되는 그런 어려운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님께 영광 돌릴 것을, 오직 주님을 의지할 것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내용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의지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정말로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고 오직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만을 의지해서 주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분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런 축복의 계승이 자자손손 이제 계승이 되어서 모든 자들이 이제부터 영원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자리에 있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너희 하나님이 과연 계시냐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영원토록 하나님께 찬양 돌릴 것을 권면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정말로 신실한 신앙은 좋을 때, 기도가 응답될 때 그때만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어렵고 힘든 그런 위경 속에서 끝까지 주님 의지하고 그 주님께 의지하는 그런 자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소망하며 기대하며 있는 그곳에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셨사오니 날마다 삶의 현장 속에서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